어.
준서는 호영, 정우, 선영 손만 만져보고 누군지 맞출 수 있다? 오, 아니다, X.
아,
손톱 입장해 주세요.
무조건 가능하죠, 무조건. 네.
요거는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.
테스트를 해봐야지.
아니 내 손을 얼마나 많이 잡았는데.
근데 이거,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돼.
아, 안 됐으라고?
네.
아, 그, 없어요.
없어요? 오케이. 눈 감고 가겠습니다.
저희, 제가 이렇게 하고.
자, 저희가 지금 참고로 준서 씨가 맞추시는 겁니다.
예. 그쵸, 그쵸, 그쵸.
네, 그죠?
아니, 뭐, 쉽죠, 뭐.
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소품으로 반지를 준비했습니다.
예.
보석 반지. 그냥 할 수 없으니까 하나씩 껴주세요. 손가락에. 하나씩 껴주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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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봐주시고, 눈 감은 상태로 순서는 섞어주셔야 됩니다. 지금 몰라요. 준서 씨는 몰라요, 아직. 자, 정하고 있습니다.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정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, 첫 번째부터. 과연 갑니다. 이 손은 축축하다.
약간 축축한데?
일단 첫 번째.
아, 진짜 안 보고 있어요, 진짜.
네, 진짜 안 보여요. 지금 몰라요. 축축하다 나오고요. 삼 초만 드릴게요. 너무 길게 드리면 안 되니까. 반지고요, 그건. 삼, 이,
자, 아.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
네, 그러면 오케이, 오케이.
자, 다음.
그러면 반지를 한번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준서 씨 첫 번째 순서였던 분이고요. 반지를 끼워줄 테니까, 아, 이 느낌이다. 오죠?
잠깐, 이걸로는 못 맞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네.
자, 이 느낌 있어요. 첫 번째 여기까지고요.
자, 좋아요, 좋아요.
두 번째 선수 입장.
자, 두 번째.
갑니다. 천천히. 자, 손이 작다.
어? 손이 생각보다 작아. 엠씨님이세요, 이거? 어, 아니신가?
손 멀리 있습니다.
아, 예. 자.
네. 자, 삼 초 드릴게요. 반지 한번 껴볼까요?
자, 반지.
반지 한번 껴주시고, 네.
아, 와, 헷갈린다.
새끼손가락에.
자.
자, 이 느낌. 어, 낄 때도 어, 이렇게 흔들어서 넣었어요.
이 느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선수. 네, 가겠습니다. 네, 반지 빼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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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
빼드릴게요. <laughs> 어, 약간 상남자?
자.
어, 오케이, 마지막 선수. 약 올리고 있어요. 어떤 분일까요? 이 평소에 이분의 성격과 성향을 좀 생각하면.
와, 넌 딱 알겠다. <laughs> 자, 너 확인했어. 자.
오케이, 여기까지.
아.
반지 한번 껴보겠습니다.
아, 어, 이, 이 느낌, 어.
오, 어, 이 느낌!
익숙해, 익숙해, 익숙해.
빼주세요, 빼주세요, 이제. 이거 빼주시죠.
어. 자, 빼줘요, 근데.
빼주시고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반지 한번 빼주시고. 어우, 느낌 온 것 같아요. 오케이.
자, 이제 다 한 거잖아요, 그죠?
네, 그래서 이제 앉겠습니다, 자리에.
자.
맞춰보겠습니다.
자, 바로 맞춥니다.
자, 일단은, 일단은 다른 분들이 맞출 수 있다, 없다였으니까 맞출 것 같으면 O, 아니면 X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
예. 아, 네.
하나, 둘, 셋! 들어주세요.
못 맞춘다? 어? 선영 맞춘다.
갈렸어요.
혼자 맞춘다.
혼자 맞춘답니다. 일단 첫 번째 누구였나요?
첫 번째가 바로 성현.
응, 아, 아, 나 진짜 안 나니까. 자, 네, 성현.
진짜로? 자, 두 번째.
그 다음에 호영.
우와, 대박. 어, 이걸 어떻게.
그 다음 수현이에요. 그 다음 수현. 네. 잠깐만, 근데 그래놓고 못 맞춘다는 거야, 지금?
진짜 대박이다. 와, 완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X야, X?
우와, 이거를 완전 땡! 정답은 선영, 정우, 호영이었습니다.
확실히 연기 천재들이네. 깜짝 놀랐네. 와.
<laughs> 야, 그러면 지금 점수 합계 되고 있죠. 합계 되면 저한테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벌칙을 받을 분은 누군지. <laughs> 미련 남았어, 미련 남았어. 틀린 건 틀린 거예요.
아이, 아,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.
자, 일단은 네, 오엑스판 한번 저희한테 넘겨주시고 점수를 발표하겠습니다.